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3월 5일, 예, 화요일입니다. 오늘 경칩이기도 합니다. 개구리가 잠에서 깨어나는 경칩. 봄 기운이 가득한 하루 아침을 시작합니다. 지난밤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여러분의 삶 속에 좋은 소식과 기쁜 소식, 또 좀 안타까운 그러한 소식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대선 판도, 총선 판도가 여러 가지로 복잡하고 난항을 겪고 있는 것은 국민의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다 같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비나 눈 소식이 있고요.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하루도 기쁜 소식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안 좋은 이야기가 있는 분들은 또 안 좋은 마음만큼 그 마음을 다스려서 좀 더 좋은 쪽으로 다시 한번 전화위복의 계기를 삼는다고 할까요? 아니면은 왜 우리 사자성어 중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 뭐죠? 예, 제가 <laughs> 좀, 예, 새옹지마, 예, 새옹지마. 좋은 일이, 예, 슬픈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 기쁨으로 다가오는 그러한 이야기이죠. 새옹지마. 그래서 그러한 마음들을 좀 더 다스리고 자신을 좀 더 돌아보고 한 번쯤 회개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3월 5일을 맞아서 여러분의 삶에 좀 더 풍요로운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벌써 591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기쁨과 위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제가 하루하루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 글에 여러분의 마음이 위로될 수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의 감동은 아닐지라도 어떠한 감성적으로 한 번쯤 취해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또 뭔가 무거운 짐이 있다면 그 짐을 좀 더 내려놓는 그러한 마음가짐의 자세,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보탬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자작시 숲 읽어드리겠습니다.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숲, 다선 김승호. 사람이 살면서 몇 번 길을 잃고 낙심할 거나 굳건히 걸어온 길에서 잠시 쉬어가야 할 때에 원하던 원치 않든 일단 앉을 자리와 누울 자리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 세상이 내가 없으면 안 돌아갈 것 같아도 결국 지들끼리도 잘 도롭디다. 아무도 없는 숲을 보며 그 숲에서 부는 바람과 고요 속에서 아득하고 답답한 심경 토로할 친구 한 명 만나서 펑펑 울어봐도 좋은 숲. 해저무는 그곳에서 숨 한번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시간 가져본다면 숲 같은 여유가 비처럼 나를 비춰주는 오늘, 엉켜있던 내 속도 꼬이는 심경도 모두 다 털어버릴 수 있으면 기다림은 슬픈 숲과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뭐 나름대로 공천관계 돼가지고 아픔을 겪고 또 맛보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 뜻밖의 자신이 공천이 됐다고 해갖고 즐거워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결과는 4월 10일 뚜껑이 열렸을 때 또 다른 방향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가짐을 항상 몸에 또 마음에 새기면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무엇을 더 잘해야 할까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국민이 어디에 있고 국민의 마음이 심정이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알고 그것에 맞게 살아가는 그러한 국회의원들이 300명 탄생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봅니다. 의료 지금 파업 문제 여러 가지 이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정부와 강대강 대치 국면에 있습니다만, 그것 역시도 정부가 어떠한 부분이든 결자 해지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 소견입니다, 물론. 하지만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이 또 그러한 저러한 여러 가지 아픈 이야기들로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것 없이 좀 편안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다. 또 우리 사회가 좀 더 남을 이웃을 배려하고 상대에게 좀 더 포용할 수 있는 리더십을 갖는 그러한 사람들로 가득 채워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저희는 지금 시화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화 공모 시작됐는데 사실 여러 가지 바쁘고 분주한 일로 인해서 제가 공모를 지금 제대로 다 올려놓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대한 빨리 수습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3월 7일, 3월 7일 태국 4박 6일 일정으로 태국 출장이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기자단, 저희 이제 시정기자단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어찌됐든 그러한 부분들도 또 이제 하루 이틀밖에 이제 방송할 수 있는, 제가 사무실에서 방송할 수 있는 시간은 이제 오늘과 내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잘 조심해서 잘 다녀오고 좋은 소식 또 새로운 모습들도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저에 대한 생각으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보니까 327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걱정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셔야 많이 다선의 또 다선의 좋은 모습들, 그리고 건강하셔야지 그 발전하는 내일의 모습을 좀 더 지켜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